일단 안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벽 예배는 다섯 시 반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 분까지 여러분 오셔서 예배 준비를 해주시기를 바라고, 또 특별히 이렇게 오늘 또 특송해 주셔서 감사하는데 특송하시는 분들도 미리 와서 한번 맞춰보시기를 바라고, 또 반주나 찬양 인도하시는 분들도 다섯 시에는 와서 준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예배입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또 우리의 삶의 질서를 회복시켜 주시고 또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 평화를 내려주시고 또 우리의 인생 속에 하나님 형통함을 주시리라는 믿음과 기대를 가지고 이 예배를 참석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지금 큐티집을 나눠드렸는데 그걸 한번 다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우리가 나는 기도와 말씀을 가지고 매일 규칙적으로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인격적으로 교제를 나누겠다라는 것이 올해 우리 교회의 표어고 우리가 실천해야 할 사항입니다. 그래서 어, 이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도 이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걸 읽고 묵상하고 또 설명과 설교를 듣고 나름대로 여러분들이 또 말씀 속에서 깨달은 점, 느낀 점, 감동을 받은 점을 메모하고 기록하고 또 그걸 위해서 기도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훈련하는 겁니다. 교회 와서 새벽 예배를 통해서 하든 여러분들이 또 형편상 각자 집에서 하든 어디서든 항상 하나님의 말씀, 정해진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성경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그 말씀을 가지고 또 묵상하고 또 기도하고, 이것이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과 그 다음에 인격적인 교제로 이루어져야 돼요. 그러면서 하나님과 더 깊어지고 더 친밀해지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올해 여러분에게 아주 신앙의 기초로 잘 훈련되어져서 실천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특별 기도를 원한다면 설교 후에 찬송을 부를 때 이제 강단 앞으로 나오셔서 기도하시면 어, 여러분 안수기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수 받을 수 있겠습니다. 그것은 마치 그 주님의 옷자락을 만졌던 여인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가 주님께 특별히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게 믿음의 고백인 거예요.
그냥 아무나 그렇게 할 수 없는 거예요. 지붕을 뜯고 중풍병자를 내린 것처럼 어떤 상황, 처지를 뚫고 나아가서 나아가서 주님 앞에 더 특별히 은혜를 받기를 원하고 응답을 받기를 원하는 간절한 믿음의 고백으로 강단에 나오는 겁니다. 그랬을 때 주의 종은 뭐 내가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 주의 종을 통해서 능력을 나타내시고 응답을 내려주신다라는 믿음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한, 그 안수를 할 때 그냥 사람의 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만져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내게 능력을 베풀어 주신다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으로 강단에 나오는 거고, 또 그걸 위해서 특별히 기도를 해주는 겁니다. 이건 억지로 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여러분의 믿음, 또 하나님의 감동과 역사, 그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진다고 확실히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이제 시편 구십육 편인데 전체적인 주제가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이유, 그리고 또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통치의 도래, 이걸 주제로 노래하고 있어요. 가만히 보면 이 시편 중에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림을 노래하는 노래가 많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또 우리의 삶에 보이지 않고 무관하게 우리 모든 인간이 살아가는 것 같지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섭리 속에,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 속에 온 세상이 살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일 절에서 삼 절의 주된 얘기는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해라. 왜? 무엇을? 그의 구원을 전파하기 위해서 노래해야 된다. 또 그의 행적을 만민에게 알리기 위해서, 선포하기 위해서 우리 노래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새 노래가 꼭 노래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새 노래로 하나님을 노래해라 라고 했을 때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 옛날에 신앙생활 잘하고 옛날에 하나님이 나에게 역사하신 거, 그거 갖고 평생 울고 먹으려고 하지 말고, 그게 아니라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 새로운 하나님의 어떤 역사를 경험하고 체험하는 그걸 새 노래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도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잘 동행을 했고 또 하나님의 역사를 크게 경험했다 할지라도 그건 이제 지나간 거고, 이천이십오 년 음, 새해 첫 달부터 하나님께서 또 내가 기도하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함으로써 내 삶에 이루어지게 될 새로운 역사를 이루어나가라. 그게 우리가 불러야 할 새 노래인 거예요. 여러분, 그런 새 노래를 부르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인생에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 새로운 하나님의 체험, 이걸 계속 불러가야, 노래처럼 계속 불러 지어서 불러가야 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걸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이 세상에 전파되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이 널리 전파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사 절에서 육 절까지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데, 그의 존귀, 위엄, 능력, 그의 아름다움. 우리가 경험하는 하나님은 존귀하시고 또 위엄이 있으시고 능력이 많으시고 심지어 너무나 아름다워요. 그런 하나님을 날마다 경험하고 여러분 그 하나님과 동행하고 그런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칠 절부터 구 절은 바로 그런 하나님께 모든 만국의 족속들이 나와서 영광과 권능을 돌려드려야 된다. 영광과 권능을 돌려드린다라는 것은 이런 의미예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했는데, 야, 내가 잘나서 이렇게 된 거야, 뭐 이렇게 보는 이런 게 아니에요. 내가 뭐 재수가 좋아서 이렇게 됐다, 이런 게 아니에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덕택입니다. 영광과 권능을 그분께 돌려드리는 거예요. 다 당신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습니다. 당신이 베풀어 주신 능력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습니다. 당신이 하나님이 역사해 주신 그 역사 때문에 이렇게 내가 잘 됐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에도 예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있는데, 하나님 이 아들을 영화롭게 하셔서 하나님 영광을 얻으십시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내가 영광과 존귀를 얻게 되는데, 내가 영광과 존귀를 얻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과 존귀를 얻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내가 영광을 얻었고 내가 존귀를 얻었단 말이에요. 그것을 다 하나님께로 돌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뭐 연예인들이 시상식을 할 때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라는 게 그거예요. 입에 바른 말이 아니라 내가 이렇게 된 것이 다 하나님의 덕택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역사하셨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일을 하셨습니다. 이걸 그분께 공적을 돌려드리는 것이죠. 만민이 사실 생존하고 또 은혜를 받고 또 부유하고 복되게 결실하고 살아가는 것이 다 하나님의 은택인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지 않고 다 자기가 잘해서 얻은 줄로 착각하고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혹여라도 우리가 그렇게 착각하고 있다면 오늘 여러분들이 깨닫기를 바랍니다. 다 그게 하나님 덕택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고, 여러분이 그런 바른 자세로 하나님을 섬기고 올해도 살아가게 된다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삶에 더 놀라운 통치와 다스림을 나타내 주실 겁니다. 그래서 정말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축복이 임할 거예요. 올 한 해 정말 모든 일들이 질서정연하고 또 평화롭게 모든 일들이 순조롭게 형통하며 잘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그러기를 바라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매주마다 하나님을 새롭게 경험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면서 교회 올 때마다 마치 승리자들이 뭔가 막 성취한 기쁨과 감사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이 이번 주도 저에게 이렇게 역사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번 주에도 이렇게 제게 응답해 주셨습니다. 이걸 막 자랑하듯 선포하는 마음으로 나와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런 인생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이 시편의 마지막 부분에서는 십일 절에서 십삼 절에는 바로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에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라는 말이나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라는 말은 같은 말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다스리시는 통치 행위가 그 심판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세계가 혼란하지 않고 굳게 설 수 있는 겁니다.
지금도 이 나라가 이렇게 혼란스러운 것은 그 어떤 권위가, 정의가, 그 어떤 통치가 정확히 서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막 혼란스러워요. 그런데 정말 위엄과 권능을 가지고 계시고 정말 온 세계를 통치하시는 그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위엄과 권능으로 통치하신다면 아무도 불만이 없고 하나님의 정의가 실현되니까 모두에게 공평하고 모든 것이 질서 정연하고 모든 것이 평화롭게 돌아가서 세계가 흔들림 없이 굳게 서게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뭐 국가는 사실 우리 같은 소시민들이 그렇게 막 그런데 참여할 만큼 그런 능력은 못 됩니다만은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을 할 때 우리의 삶의 무질서, 우리의 삶의 무질서는 하나님의 위엄과 권능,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 공경심이 있다면 우리의 삶의 무질서는 잡힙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을 질서 있게 만들고 그것이 우리의 삶을 평화롭게 만들고 안정되게 흔들림 없이 살아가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또 이 자리에 나오는 것이 어떤 다른 이유, 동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 그 하나님에 대한 아주 지극한 공경심, 그 하나님에 대한 또 그 공경심에 넘어 넘어 두려움, 두려움까지 그분 앞에 그분을 무서워하는 그런 마음, 조심스러워하는 마음, 그런 마음 때문에 나의 흐트러진 마음이 잡히게 되고 나의 무질서한 삶이 잡히게 되고 하나님 앞에 더 철저하게 이렇게 나아가서 우리의 삶의 질서를 잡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게 살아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지 못하고 하나님과 무관하게 정말 하나님도 아닌 것을 쫓아다니고 하나님도 아닌 것을 하나님보다 더 공경하고 하나님도 아닌 것을 하나님보다 더 두려워하면서 살아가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그걸 심판하십니다. 심판하셔요. 그것 때문에 우리에게 불행이 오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고통스러워지고 그것 때문에 우리에게 재난이 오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다 심판, 정리정돈을 해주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마땅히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을 드려야 된다라는 걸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일상생활 속에서 오늘 또 말씀을 적용해서 늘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그건 노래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는 거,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 정말 내 삶 속에서 하나님에 대한 새로운 체험들, 따끈따끈한 그런 체험들을 계속 매일같이 경험하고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통치해 주시기를 간절히 사모해야 돼요. 그분에 대한 위엄과 권능을 인정하고 그분에 대한 경외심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의 삶의 질서가 잘 잡혀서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옳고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칭찬할 만한 그런 올바른 삶이 펼쳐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찬송으로 하나님과 영적인 소통을 나눕니다. 기도로, 진솔한 기도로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셔서 우리와 만나 주시옵고 우리의 인생 속에 개입하셔서 우리의 삶의 모든 요소들 속에 하나님의 살아계신 능력을 보여주시옵고 우리 안에 있는 불의들 하나님께서 걷어내 주시고 심판하셔서 우리의 삶이 더 정의롭고 더 합당한 삶으로 펼쳐질 수 있도록 오늘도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루를 주님께 의탁하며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